달려, 달려, 달려. Oh no, no, no. Okay, easy boy. Oh no, no, no. Easy boy. Oh no, no, no. Easy boy. Okay, 달려요. 조금. 어머야. Open up. Open up. FBI. Come on. <laughs> Okay. USA joke. Open up. FBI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룩삼2입니다. 아, 그러면 우리 한번 let's go 해볼까요?
레벨 1하고 레벨 2인데 되게 자신감이 있으시네. 건방지게.
두 개는 필요 없어요?
발음이 점점 좋아지시네요. 아까는 마이크를 씹어먹으면서 이야기하시던데.
아, 아니에요. 지금도 발음 똑같은데요?
발음이 많이 좋아지셨어요.
두 개는 필요 없어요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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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이슨! 조선, I have a gun! I have a gun, 제이슨!
이 부산 사람 아니네.
아닌데, 완전 현지인인데.
아이고, 완전히 막 경기도 쪽 냄새가 나는데.
아닌데, 완전 부산 사람인데.
진짜?
진짜.
진짜가?
진짜다.
아니다, 니 억양부터 틀렸다. 그래
똑같은데, 똑같은데. 복사 붙여넣기, 컨트롤 C, 컨트롤 V.
아, 붙여넣기 이렇게 얘기 안 한다.
붙여넣기.
붙여넣기라 하지.
붙여넣기 똑같네. 붙여넣기라 했다.
아이고.
봉골레, 봉골레.
180이면 다.
봉골레.
가끔 그거 있죠, 그거.
뭐죠?
그 뭔지 알죠? 그
말을 해야 알죠. 말을 안 하면 몰라요. <laughs> 봉골레?
그거.
Do you know this song? Everybody dance now.
Everybody dance now. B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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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m. Everybody dance now.
Everybody dance now.
Bum bum bum.